뭔데?
예, 지금 어플에서 취소됐다고 알람을 받았어요. 아니, 지금 픽업 다 했고, 이제 전달지에 도착을 해서 엘리베이터 기다리는 도중에 지금. 계정 취소요? 제가 지금 미션 수행 중인데, 뒷건 이거 해야 되는데. 지금 배달지 앞이에요. 바로 여기 라인 앞에 지금 공동현관 이제 호출 누르고 이제 들어가서 이제 엘리베이터 기다리고 있는 와중에 지금 취소됐다고 떴어요. 그럼 제가 전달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미션 중인데 지금 뒤에 두 건을 제가 또 지금 받았어요, 지금. 아니, 잠깐 뭔 말이에요. 그래, 제가 뭐 사진 이런 걸 찍을 수가 없잖아요, 아무것도. 지금 어플 자체에서 목록이 사라져가지고. 네. 어차피 이거 뒤에 지금 받은 두 건 여기 가까운 데거든요? 이거 수행을 하고 있을게요, 그냥.
아, 그럼 가까운 곳이면 우선 다른 건 수행 갔다 오시면 제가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
네네.
확인해본 결과 너무나도 죄송하게도 저희 전산 오류로 인해서 자동 취소가 갑자기 진행돼버린 것으로 확인됩니다.
네. 자동 취소요?
저희 측에서 임의로 배달 완료 처리를 눌렀고요.
네네네.
기부 고객님 댁으로 가셔서 다시 완료 처리만 그냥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뒤에 것까지 다 픽업을 했거든요? 뒤에 거를 먼저 가요? 앞에 걸 먼저 가요?
먼저 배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이거 동선이 뭐 완전히 꼬여버리는데?
그래서 저희가 이건 그 정산금만큼 다시 한번 추가 정산해드리려고 하거든요, 파트너님.
이게 얼마짜리였죠?
2,570원입니다. 네, 죄송합니다.
정산을 한 번 더 해주신다고요? 이거 뭐 제가 뭐 따로 신청해야 돼요?
네, 죄송합니다. 저희 측에서 접수했습니다.
제가 오안내 드린 부분에 대해서 문자를 드렸는데요.
저한테 안내할 때 분명히 그 금액을 안내를 상담원 본인께서 해주셨죠?
네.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그거를 한 번 더 지급된다라고 한 것도 상담원 본인이 하신 거 맞으시죠?
잠시만요. 네. 네, 맞습니다.
제가 그거를 듣고 제가 수행을 하겠다라고 한 거 맞죠?
네네, 맞습니다.
그러면 그거를 지불해 주시는 게 맞잖아.
맞는데.
바로 당장 내가 얼마에 받았는지 확인 못 하잖아요. 수행 중일 때는. 죄송하시면 해주기로 하신 금액 그대로 그건 지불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깔끔하게 끝날 일이잖아요.
네.
그냥 주고 끝내면 될 일을 왜 일을 키우려고 하십니까? 오안내라는 건 어쨌든 누가 책임을 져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이 상담원과 통화 이후에 팀장이라는 사람이랑 통화를 했는데요. 본인 아래 사람이 실수로 인해서 일어난 일에 대해서 책임을 지려는 모습이 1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 사람과 통화한 내용을 다시 들어봤는데 대처가 아주 최악이었습니다. 무엇을 오안내해서 이런 일이 발생하였는지 알아보고 저랑 대화를 했어야 되는 게 맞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와서 다짜고짜 대처하는 모습이 아주 최악이었습니다. 요즘에 단가 이슈뿐만 아니라 슈킹 이슈도 이야기가 많이 돌아다니죠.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는데 증거 수집은 항상 하는 습관을 들여야 될 것 같습니다. 다들 꼭 조심하시길 바랍니다.